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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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치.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현존 최강 덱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삼 승. 처음에는 미리 내지 않고 있다가 택배가 어디 나오는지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쪽으로 나올 때가 있고 한쪽으로 나올 때가 있죠. 자, 양쪽으로 나오면은 제가 왼쪽에 택배가 이제 두 개가 떨어졌으니까 전 이제 오른쪽으로 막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상황 봐서 행동해야 되는데, 자, 계속 엘릭서 모으면서 이렇게 메가나이트 한 방 한 방 떨궈주는 게 상대방 입장에서 엄청 귀찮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런 흰머리, 마법아처라든지 저런 친구가 있으면은 빨리빨리 잘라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마법아처를 항상 빨리빨리 잘라줍니다. 상대방이 혹시 마법아처를 가지고 있으면 독을 이용해서 잘라주면은 편하게 잘라줄 수 있을 거예요. 메가나이트 이렇게 한 방 한 방 떨궈주는 거 엄청 중요합니다. 많이 최대한 모여 있을 때 떨궈주는 게 훨씬 이제 유리하겠죠. 그리고 독마법으로 마법아처 잘라주고, 이 맵에서는 페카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로얄 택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페카를 막기가 엄청 쉬울 것 같거든요. 최대한 엘릭서를 늦게 써주면서 이제 마법아처를 계속 쓰니까 마법아처 있는 곳에 그냥 독을 펼치면 됩니다. 당연히 이제 건물하고 데미지는 같이 들어가게 해야겠죠. 택배가 있기 때문에 막기가 쉬워요.
자, 마법아처 나오면은 바로바로 잘라주기. 그리고 엘릭서 남을 때마다 고블린통을 던지세요. 엘릭서가 지금 모자란데 엘릭서가 지금 현재 별로 없을 때 고블린통을 던지면 절대 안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독 사용하면은 오른쪽 깨겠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덱이 덱 중에서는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웬만하면은 어 이제 방어하기가 엄청 좋고 상대방이 잘 막는다. 그럼 독으로 데미지를 주면 되고요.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오 승 도전!
무치가 넘어간다.
일단 처음에 엘릭서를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 기다리면서 택배가 어디 떨어지는지 보고 그 택배에 맞게 쓰시면 됩니다. 혹시 한쪽 한쪽 썼다면 둘 중에 하나만 이제 골라서 가면 되겠죠. 근데 상대방도 저 로켓병이 귀찮아서 미리 빨리 없애주는 모습이고요. 일단 상대방의 화살이 있네요. 스펠 확인을 잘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상대방 메가나이트가 있죠. 메가나이트가 혹시 상대방 있다. 그럼 저도 메가나이트를 쓰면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메가나이트만 오는 경우가 진짜 드물거든요. 메가나이트 뒤에 보통 딜러들이 같이 붙어요. 그 딜러들, 그 딜러들을 이제 빨리빨리 잘 잘라주는 게 엄청 중요할 것 같아요. 엘릭서 남을 때마다 계속 고블린통을 던져주시고, 발키리랑 악동 있으면 웬만하면 다 막을 수 있어요, 진짜. 역시 메가나이트가 좀 까다롭긴 한 것 같아요.
상대방 그 폭탄병이 엄청난 큰 딜러 역할이고, 그리고 이제 데미지가 엄청 세잖아요. 폭탄병을 이제 잘 잘라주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폭탄병이 있으면은 그냥 바로 독을 써주면서 바로바로 자를게요. 아이고, 메가나이트한테 막 맞아버렸다. 위험한데. 이제 오른쪽에 인생 다 걸고 들어갑니다. 자, 덱이 나쁘지 않죠. 덱 밸런스가. 자, 이번에는 반사경을 넣어가지고 해볼게요. 저는 방금 전에 해골 군대를 뺐어요. 해골 군대 빼고 반사경을 넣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무치가 넘어간다.
어, 상대방 킹타워가 레벨 팔이네요. 로켓병을 쓰면은 안 죽으면서 계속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로얄 훈련병을 죽일 때 로켓병을 죽이는 게 엄청 좋아요. 아, 한 칸 오른쪽으로 놨어야 되는데 제가 독이 약간의 실수가 있었어요. 어, 뭐 괜찮습니다. 어, 저쪽에다가 잽을 썼네. 자, 계속 기다려주면서 최대한 이득 볼 만한 곳에 자, 메가나이트 이렇게 한 방 써주면은 엄청나게 큰 이득이겠죠, 방금. 자, 점프 한번 뛰어주면, 아, 점프까지 뛰게 허용을 하네요. 그럼 오른쪽 깨지겠는데? 자, 독 써주면서 독 위치가 좀 잘못됐네요. 악동이 있기 때문에 골렘 있어도 쉽게 잘 막을 수 있어요. 로켓병이랑 방어하는 데는 진짜 최적화된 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로켓병 이거 한 번 더 써줘도 되고, 반사경이기 때문에 이제 한 번 더 써줄 친구들을 한 번 더 써주면 됩니다. 자, 한 번 싸먹으면 싸비득 보면서 이제 또 메가나이트 탄생이 되겠죠. 자, 로켓병 그냥 두 개 써줄게요.
메가나이트로 이제 맺힘 역할. 로켓병 세 마리. 로켓병이 엄청 짜증날 것 같아요, 상대방 입장에서. 아, 이겼다. 이번에는 이제 좀 약간의 랩발도 있었긴 하지만 레벨이 똑같아서도 이번엔 이겼을 것 같아요. 방금 전에 자신 있었습니다. 자, 해골 군대 대신에 괜찮은 친구를 한 번 더 소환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 자, 마지막
무치가 넘어간.
구승까지. 그러면은 제가 로얄 패스를 살 필요 없었을 정도로 되는 건데 한번 가볼게요. 일단 통나무 확인했습니다. 상대방이 통나무를 가지고 있네요. 자, 이번에는 저는 이제 오른쪽으로 다 가는데 상대방은 왼쪽으로만 오네요. 그러면 이제 왼쪽 막으면서 이제 악동을 가운데 대게 되면은 악동 소년은 한 명이 다른 데로 가요. 그리고 독마법으로 건물이 있으면은 항상 이제 검-, 독마법으로 얼른 얼른 잘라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방어에 엄청 최적화된 덱이라서 방어할 때 엄청 좋습니다. 그냥 엘릭서 계속 기다리면서 방어만 하더라도 이제 어느새 이겨져 있는 그런 덱입니다. 누구든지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덱을 만들어 보려고 제가 연구를 해, 좀 했거든요. 자, 악동이 있어가지고 페카들도 엄청 빨리 녹일 수 있어요. 자, 오른쪽은 저렇게 막는데 오른쪽에 저는 투자한 게 없기 때문에 저 친구만 투자해서 막은 거예요. 계속 저는 이제 디펜스만 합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이 자, 디펜스만. 디펜스 게임이야. 자, 엘릭서를 넘기지 마세요. 최소한 이 팔에서 구 정도 됐을 때 엘릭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어, 이거 언제 썼지? 자, 건물이 있으면 용광로라든지 아니면 고블린 오두막, 아니면 바바리안 오두막, 이렇게 오두막들이 있던지 그러면은 다 도구로 잘라주세요. 그게 아니라 이제 뒤에서 이제 귀찮은 딜러, 예를 들면 이제 마법사라든지 아니면 매직아처, 아니면 다트 고블린, 그런 친구들이 혹시 있으면 그런 친구들을 잘라주기 위해서 독을 쓰세요.
로켓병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로켓병이 엄-, 엄청 엄청 귀찮을 것 같거든요. 계속 그냥 귀찮게 해줍니다. 저는 디펜스밖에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자, 최강 디펜스를 보여주겠다. 로켓병을 상대방이 이제 잘라주는 그런 카드가 별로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로, 로켓병을 한, 그냥 하나 더 썼어요. 어, 통나무가 있구나. 근데 왜 계속 통나무를 안 썼지? 뭐야? 전 방어만 하고 있죠. 방어하면 저는 체력 하나도 안 닳습니다. 체력 안 닳는데 이제 방어하다 보면 공격이 저절로 돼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방어를 했는데 공격이 계속 안 들어간다, 그럼 도구로 데미지를 주면 돼요. 진짜 이래 괜찮은 것 같거든요. 한번 진짜 써보길 추천을 드릴게요. 자, 두 번 졌긴 하지만 로얄 택배를 받으면서 구 승까지 해가지고 로얄 택배 소나기 이벤트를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덱 추천합니다.